자, 안녕하십니까. 원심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자, 그림과 같이 조금 손 떨리는데 이게 원점이 있고요. 세 점을 꼭지점으로 하는 사각형 둘레 위에 있는 임의의 점, 모든 점이죠. 대하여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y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구해서 빼보라는 게 시험 문제고, 역시나 1탄에 의하여 또 2탄도 23년 중앙고, 동탄 중앙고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비슷하게 푸시는 건데, 자, 이 문제 일단 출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조금 보시라고 제가 조금 들고 있을 거고요. 문제 한번 써드릴 거야. 그렇죠? 써드릴 거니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이쪽으로 오셔서 써드리겠습니다. 일단 좌표 평면을 그려줄 거예요. 선생님이 쫙 그리고요. 원점이 O가 있고요. 예, 4,3이니까 하나, 둘, 셋, 넷. 그림을 잘 그려야 돼. 어려운 문제는 그림을 잘 그려야 된다. 그래서 요렇게 이어줄 겁니다. 요게 Y축, 요게 X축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요 C점이 있습니다. C점은 좌표를 위해서 써드릴게. 4,3이고요. A점은 1,3이 하나, 둘, 셋 여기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래서 여기가 A점 이렇게 됐습니다. 1, 마이너스 3이고요. B점은 6, 하나, 6, 마이너스 2쯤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좀, 아이고, 빼돌빼돌 이렇게. 여기 B점이 6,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 자, 이때 시험 문제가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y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고 그러고, xy는 사각형 OABC 위의 점이 되겠습니다. 자, 이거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시험 문제 다 써드렸습니다. 뭐가 문제예요? 자, 그럼 풀어보실까요? 자, 이 문제는 어떻게 하냐면요. 다시 똑같습니다. XY는 여기를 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돌아다니는 점이야. 자, 그래서 이걸 딱 봐도 이게 원 느낌이 나지요. 그래서 이건 말로 하지 말고요. 여러분 많이 쓰는 방법인데 얘를 지금부터 K라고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K라고 두면 이 K의 최대 최소를 구하는데 여기서 K가 이렇게 놓으면 애매하잖아. 예를 들어서 제가 뭐 학원에서 이런 얘기지만 컴퓨터, 슈퍼컴퓨터가 있다. 이 위에 모든 점들을 다 찾아서 여기다 집어넣으면 컴퓨터가 계산을 빨리 해주면서 최대 최소가 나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인간이야. 인간은요, 컴퓨터보다 나은 건 뭐야? 생각이죠. 계산은 컴퓨터를 따라갈 수가 없습니다. 다시 여기 위에 있는 점들, 수많은 모든 점들을 다 집어넣어서 여기다 넣으면 K의 최대 최소가 나올 겁니다만 우리는 그렇게 할 수가 없다 이거야. 우스갯소리죠. 자, 그래서 지금부터 이걸 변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친구는 x-2의 제곱 더하기, 이 정도는 빨리 할 수 있어. 그러니까 이 정도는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들어야 돼요. 자, 그럼 여기서 마이너스 4가 나오죠. 여기 마이너스 1이 나오니까 여기는 k 플러스 5가 됩니다. 여기까지 얘가. 자, 근데 이게 지금부터 어떻게 할 거냐면요. 2, 마이너스 1의 중심이고요. 반지름이 루트를 씌워야 됩니다. 반지름이 이거인 원에, 그렇죠. 원이 돼버렸습니다. K에 따라서 이게 돌아 이렇게 커지기도 하고 작아지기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야. 여기까지 그러면 원을 이렇게 한번 그려볼 건데 사실은 그쵸? 지금 그림이 조금 이상한데요. 여러분이 그러면 이제 사실은 공부를 하면 자 이제 일단 최소부터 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최소는요. 어쨌든 K가 최소가 되려면 자 일단 K의 최소를 구하기 위해서는 반지름이 가장 작을 때 점을 찾아주시면 되잖아. 이 점들. 그러니까 즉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에서 반지름을 빼면 되는 이런 얘기가 되겠는 거지. 그치? 됐습니까? 반지름이 최소일 때 찾으면 루트의 K, 루트 K 플러스 5가 최소이면 K도 최소일 거 아닙니까? 됐죠? 자, 그래서 요 직방의 식을 구해버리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5의 2의 직방은 원점을 지나니까 y는 기울기 x 마이너스 3x가 되는 거야. 여기까지 가시죠. 자, 그래서 y는 3x 마이너스 3x니까 3x 플러스 y는 0에서 보이시나? 예, 보이시나? 자, 됐죠. 요즘 안 보이니까 이제 안 보이죠? 3x 플러스 y는 0에서 요 중심 2,1까지의 거리 d가 바로 반지름이다. 이 반지름이다라고 놓고 보면 k의 최소값이 나옵니다. 여러분 말로 그냥 설명할 게 쓸데가 없어서 이해되시죠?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최대를 찾아볼 건데 보세요. 최대도 그러면 여러분이 이제 이 반지름이 아까 뭐라고 그랬죠? 루트 k 플러스 5였나 그랬을 거야. 그치? 맞니? 자, 여기서 이 원이 점점 커질 건데, 이렇게 커질 건데요. 여기에 접할 때라고 생각하시면 오산인 게, 자, 이렇게 그림을 그려보다 보면 여위의 점, 좀 그림이 삐뚤삐뚤 이해해 주시고요. 이거보다 더 큰 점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최대값은 이 직방에서 나오지 않고요. 어디냐면은 경계점에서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경계값. 그래서 이렇게 아마 될 겁니다. 제가 알기로는 최대는 경계값에서 나온다. 경계값. 네, 그럼 경계값 여기 있을 때가 아마 최대가 나올 겁니다. 뭐 의심스러우면 b도 한번 넣어보시고요. 그러면 다시 원을 써보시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y 얘를 k라고 놨었는데요. K라고 놓고 변형하면 반지름이 이렇게 나올 거야. 도중에 다시 원 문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야 여러분이 이해가시죠? 자, 그렇지. 자, 36번. 자, 여기서 여러분 지금 어디냐면은 지금 여기 요 C점을 집어넣은 원하고 B점을 집어넣은 원 정도를 비교해 보시면 답이 나옵니다. 예, 그래서 최대 최소를 구한 다음에 빼버리면 답이 바로 나와요.
자, 지금 선생님이 확대를 해서 지금 판때기가 많이 확대가 돼서 쓸 공간이 사실 좀 없어. 그렇다고 이걸 지울 수도 없고요. 왜? 문제를 여러분이 계속 봐야 되잖아. 그쵸? 이걸 지우고 제가 막 풀어드릴 수는 있지만 여러분이 이런 문제 구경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문제 구경하기 쉽지 않아요. 그죠? 그래서 여러분이 잘 눈여겨봤다가 푸셔야 되기 때문에 그치? 이렇게 여러분이 풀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요 상태에다가 그냥 4,3을 집어넣으면, 그치? K의 최대가 나온다는 거지. 오케이. 예. 됐습니까? 그래서 하나는 분수가 나오고 하나는 분수가 안 나오나 그럴 거예요. 두 개 빼버리면 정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일단 정답은 알려드려야지 공부를 할 거 아닙니까? 그치? 예, 맞습니까? 그래서 36번의 정답은 1번. 1번. 그러니까 2분의 35가 정답입니다. 2분의 35. 2분의 35 문제 한번 다시 보여드리면 2분의 35가 정답이야. 자, 요 정도 문제를 풀 수 있는 친구들은 원의 좀 도 같은 친구들이니까 반드시 풀어보시고 자기 것으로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